저를 믿고 따라주시지 않으면은 왼쪽에 있는 칼 보이시죠? 그걸로 모가지가 썰릴 수 있다는 점 조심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은 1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타로를 봐드릴 건데요. 타로라는 게 신비한 힘이라는 게 깃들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운명을 바꾸고 싶거나 하시면은 이제 더보기에 적힌 그 계좌 쪽으로 복비를 베풀어 주시면은 슈퍼챗만큼 이렇게 베풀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펼쳐 볼 건데요. 그지? 카드 이쁘지? 오, 나름 이거 멋있게 준비했다고. 오. 미드리제 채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에게 이제 처음으로는 무료로 한 번에 테스트를 볼 수 있는 <laughs> 미드리 리제를 미드리. 처음에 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혼자서 번호를 뽑아볼 건데요. 파스텔로 해줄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찾아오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맨 왼쪽부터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영어 읽지 마세요, 여러분. 영어 지금 읽으시면 안 되고요. 제가 절대로 못 읽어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요. 읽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틀에 갇힌다 이런 거예요. 아시겠나요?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한잔 한다 그런 뜻이에요. 저스티스는 이제 정의죠. 그러니까 리제가 하는 말이 곧 정의다. 저희 타로 보러 와주신 분들 제 말이 곧 정의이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주시지 않으면은 왼쪽에 있는 칼 보이시죠? 그걸로 모가지가 썰릴 수 있다는 점 조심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보이시죠? 이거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부터 1, 2, 3, 4, 5번에 어디가 여러분의 마음에 끌리시는지 투표가 아니라 번외로 말씀해 주시면은 <laughs> 그러면은 좀 더 제가 이제 어느 분이 강한 속마음이 저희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신이 왔어요. 해석해보도록. <laughs> 첫 번째 카드, 자, 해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뒤로 서 있죠? 앞으로 서 있었으면은 이 죽창을 뽑아서 네 머리에 꽂아버리겠다? 약간 그런 뜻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뒤를 바라보고 있죠? 리제를 지켜준다 라는 카드입니다. 그렇게 추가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언 카드 읽어보았습니다. 1번 분들의 인생에 대한 해답이 조금 도움이 되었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두 번째 카드. 저건 시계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은 시간 옆에 이제 여우와 옆에 있는 뱀 보이시죠? 여러분들의 시간을 정말 영악한 사람이 뺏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위에 막 사자가 지켜주고 있어. 스핑크스가. 스핑크스는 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여러분들의 시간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카드. 개가 두 마리 앉아있는데, 아, 결혼을 하시면은 이제 딸과 아들 한 명씩 낳을 뿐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카드 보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 아, 이제 아들, 딸에 이어가지고 여자 머리 위에 무한 보이시죠? 무한대로 낳을 수 있다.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한대로 가족이 늘어날 수 있다.
뭔 소리야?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이들끼리 축구도 시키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축구팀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무한대로 즐길 수 있다라는 그런 카드 나왔네요. 여러분, 아주 이 카드는 결혼이 계획돼 있으신 분들이면 아주 좋을 것 같고, 결혼 계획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이어도 한번 만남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분들 같습니다. 2번 분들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카드는 좀 위험해요. 이게 원래 제대로 서 있었으면은 월 마리아 같은 벽이 자식들을 좀 지켜준다 이런 건데, 아, 근데 이게 거꾸로 서 있으면은 이제 약간 막히는 거거든요. 제사도 많이 지내고 복도 빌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네, 저 찾아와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좀 해드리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번 분들 타로 봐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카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기다란 나무를 보고 있죠. 저 나무만큼 키가 좀 더 클 가능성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옷 입은 걸 보아하니 복루도에서 봤던 면진이 닮았습니다. 여미새일 가능성 높다는 뜻이기 때문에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제 조금 그 사람 피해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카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런 카드가 BJ가 아니라 이거는 비틱 플러스 좆됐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 마지막 세 번째 카드 지금 뒤집어져 있죠. 5번 분들은 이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게 원래 남자라는 뜻이었는데 이제 위로 카드가 돌아가게 되면서 여자가 된 겁니다. 이거는 본인이 이제 태국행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고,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은 겸손하지 않으면은 진짜 여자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의 이 중요 부위가 저 요술봉으로 인해서 저게 이제 수술 도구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저기서 이제 잘릴 수도 있다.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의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조언 카드 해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는 아들로서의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아들이 뒤집어졌습니다. 그럼 이건 뭐예요? 여자로 태어난다. 그 마음의 소리가 부족했던 탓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원래 바뀔 수 있었는데 이제 남자의 카드가 뒤집어졌다는 거는 여자가 되는 거라서 그냥 5번 분들은 겸허히 본인의 인생을 받아들이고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저와 찾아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 언니 나야 나 5번 고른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선착순 1명. 와! 1번, 3번, 5번 금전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1번, 3번, 5번 금전은 먼저 들어왔고요. <laughs> 자, 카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이제 저 사람이 팔짱을 끼고 있잖아요. 고뇌하는 거예요. 해야 될까 하지 말아야 할까 하고 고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성을 놓칠 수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 로또 같은 거 가볍게 한번 사면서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카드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그 잔이 전부 쏟아졌습니다. 이게 뭐냐? 조졌다! 됐다라는 뜻이죠. 로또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조졌어요. 금전은 이거. 그리고 세 번째 카드. 심장에 칼이 꽂혀있죠. 만약에 코인 하시는 분은 저 하트가 지금 거꾸로 향해 있잖아요. 업 치면 칼 맞는다 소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up을 치면 안 됩니다. up 치면 안 돼. 무조건 up 가면은 그냥 창나는 거예요. up 가면 안 돼. 무조건 숏을 쳐라. 숏을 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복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조언 카드 하나 남았는데요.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휴식이 될 수도 있고 죽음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인생이 바뀔 것 같습니다. 리 선생님 인생도 꼬아주시냐고요? 아, 저는 이제 뭐 실력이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에 따라서 인생을 꼬을 수도 있죠. 그런 힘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laughs> 살을! 아니요, 살을 날리는 게 아니라, 저는 살을 날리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꼬아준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좀 착하게 살면 또 펴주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살 아니야, 살.
살 아니에요. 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입니다. 오해. 오늘은 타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타로?
대우 품북 해끼기 잘 봤습니다.
아니 오픈북 안 봤어. 무슨 소리지? 나는 모르겠네. 모르겠네요. 나는 책 보고 한 적 없어. 응. 그래도 나름 마음에 들었지? 미녀가 봐주는 타로 어떤데 어떤데? 괜찮았지?